안녕하세요. 동네치과의사 강동혁입니다. 사랑니를 뽑으면 턱이 갸름해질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턱은 갸름해지지 않습니다. 턱뼈 위에 이틀뼈가 있고 이틀뼈에 치아가 있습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성장이 완료될 때까지 턱뼈가 성장하다가 성장이 끝나면 턱뼈도 성장을 멈춥니다. 턱뼈는 중간에 양악수술을 하거나 사각턱을 없애려고 턱 모서리를 잘라내는 성형수술을 하지만 않으면 크기와 모양이 변하지 않습니다. 이틀뼈는 턱뼈와는 달리 성장이 끝난 직후 최대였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줄어들게 됩니다. 술, 담배를 많이 하거나 치과에서 스케일링 등 잇몸 관리를 받지 않으면 치주 조직의 염증이 심해져서 이틀뼈가 빨리 녹게 되고, 이틀뼈가 너무 줄어들어서 치아를 잘 잡아주지 못하면 치아가 흔들려서 빼야 하는 풍치가 생깁니다. 이틀뼈는 이렇게 치주 염증 때문에 줄어들기도 하지만 치아가 오랫동안 없어도 없어집니다. 이틀뼈와 치아는 나무와 흙의 관계와 비슷한데요. 나무가 없어지면 나무 주변에 있던 흙이 비바람에 씻겨 사라지듯이 치아를 뽑고 시간이 지나면 치아를 담아주던 이틀뼈도 사라집니다. 사랑니를 뽑으면 사랑니 주변에 이틀뼈가 사라질 테니 턱이 갸름해질 거라는 추측이 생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틀뼈는 턱뼈 안에 있는 뼈이고 얼굴에 하관 윤곽을 만드는 것은 턱뼈이기 때문에 이틀뼈가 작아져도 턱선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이갈이나 이악물기가 있으면 비정상적인 턱 근육 운동을 하면서 턱 근육이 비대해져서 턱이 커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갈이나 이악물기 습관이 있다면 이와 관련된 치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와 관련된 링크를 위에 걸어두겠습니다.